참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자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라는 표현은 성경에 여기 한 군데 등장합니다. 고유한 표현을 그대로 두어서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자입니다. 에베소서는 실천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교훈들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그 근거를 또한 복음적으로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오늘 나온 이 내용도 우리가 왜 착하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우리가 왜 착한 말들을 해야 하느냐, 왜 착한 일들을 해야 하느냐 하는 것을 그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해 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로서 마땅히 그 사랑을 주신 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는 이 절에 나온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대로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그 내용을 보면은 향기로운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하여 죄인들을 위해 죄인들의 손에 팔리우고 넘기워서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린 대제사장의 역할을 직접 본인이 하셨습니다. 그 고난의 잔을 마시는 모습들을 보면 피투성이입니다. 그 겉으로 볼 때 살, 겉에 살들이 다 찢겨지고 또 찔리고 또 마음으로는 굉장히 외롭고 또 많은 이 배신감과 또 실망감, 이런 아픔들이 함께 동반되었을 것입니다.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복음서가 밝히 기록하고 가르쳐 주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느냐, 어떻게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느냐, 어떻게 삶으로 예배해야 하느냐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랑을 받긴 받았는데 교회 와서는 그 사랑을 듣고 그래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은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처해 있는 사회나 가정에서는 우리가 사랑받는 자녀답게 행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우리는 우리 자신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누군가에게 드리지 않습니다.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남의 걸 다른 사람을 빼앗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거두어 가고 내 생각을 집어넣고 내 의도와 내 의지를 막 집어넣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게 만들려고 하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써먹게 하려고 그렇게 우리는 잘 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자기 의지가 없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워주면 그냥 그대로 내가 이거 왜 지냐 하지 않았습니다. 쟤한테 대신 지라고 해라 하거나 내가 지금 못 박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냐, 십자가는 저쪽으로 넘겨라, 이런 한마디에 자기 의지로 어떤 말을 하지 않으시고 오, 오히려 자기보다 훨씬 월등히 낮은 존재이지만 그 죄인들이 찌르면 찌르는 대로 때리면 때리는 대로 그렇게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감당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모습을 생각하면 여전히 우리는 부족한 줄을 깨닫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과연 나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 나도 길이 참고 묵묵히, 묵묵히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을까? 그렇게 참 자신이 없고 어, 생각할 해봐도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이렇게 양자 삼았다 이렇게 우리를 어떤 사람인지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내가 거절한다 하더라도 이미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들어왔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의지적으로 따라가는 만큼 그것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타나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고 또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굳게 믿으면서도 또 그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분명히 있으면서도 그러나 그것을 겉으로 잘 드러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참으로 안타까워하고 또 원통히 여겨야 할 기도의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늘 회개하는 것 중에 하나는 더 그리스도인답지 못했음을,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더 행동하지 못했음을, 그렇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음을 우리는 많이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어, 교훈하는데 감히 어떻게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본받겠어요? 똑같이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어가라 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빠가, 아, 자녀가 아빠를 닮은 것처럼 아빠가, 아니 아들이 아빠, 아버지를 보고 아 나도 아버지처럼 그렇게 살아야겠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 하고 이렇게 교훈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부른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이 노래가 오늘의 이 설교 내용을 다 요약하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면 된다 하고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 그 고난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이 세상 어떤 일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참음으로, 길이 참음으로, 오래 참음으로, 끝까지 참음으로 죄인에 대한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자기를 드림으로 죄인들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날 우리들이 받은 사랑이고 또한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의 모습입니다.
오 장 이십 절에는 그렇게 표현하죠. 모든 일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린다. 모든 일에 또 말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행위와 감사하는 말들로 우리는 그 사랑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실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에든지 그것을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오히려 그런 일들을 가지고 얼마든지 우리는 아, 재수가 없다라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혹은 하나님이 나를 벌하신다거나 이런 말로 우리가 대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일들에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 예수 감사로 끝내는 것, 예수 감사로 버텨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굳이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시고 그 십자가에서 묵묵히 돌아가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부디 바라건대 우리 도봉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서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어려운 일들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는 모습을 성도가 서로 보여주고, 가정에서 엄마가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아빠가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부부가 서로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사회에서, 회사에서, 직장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자기에게 오는 모든 부당한 일들, 부조리한 일들을 막아내고 또 이겨내고, 얼마나 욕먹겠어요. 말씀대로 살려 그러면은 욕먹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쉽지 않겠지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이겨나가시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심히 부족하고 새 사람을 입었지만 여전히 옛 사람이 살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기는커녕 하나님을 더 가리우는 사람으로 살았던 것을 인정합니다. 주님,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사랑받는다 표현하지 말고, 설교 들을 때만 사랑받는다고 감사하지 말고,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주사 하나님께 드리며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고난받을 때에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나에게 지어주신 그 십자가의 몫을 잘 감당하고 묵묵히 주님을 따라 걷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볼 때에 내 이웃들이, 내 가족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